자, 게임 시작했고요. 어, 타짱님, 이거 커피우님이시고요. 해방부대 악령군의 타짱님이시고요. 일단은 뭐 똑같죠. 뭐 일단은 늑대를 뽑으시네요. 늑대 뽑고요. 어, 저번에 정찰. 초쿠이님 같은 경우에 대각선 정찰을 많이 가시죠. 이렇게. 일단은 늑대 보, 보겠고요. 일단은 모아주고 있어요. 계속, 일단 계속 뽑는 것 같아요. 이제 빼야죠, 슬슬. 이제 하나 더 찍을 거고요. 어, 전사, 전, 힐러 하나 찍었고요. 늑대 계속 뽑아야 한번 들어갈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어, 그죠, 그죠. 빼야지, 빼야지. 이제 슬슬 느낌 이상하죠? 어, 어디 보자. 어, 늑대 더 뽑아요. 늑대 엄청나게 많이 뽑아요, 지금. 어, 근데 이러면은, 아, 그쵸, 그쵸. 전령사 나와야죠. 그렇죠. 몇 번 걸고요. 이러면은 뭐, 들어가시면 못 들어가죠. 힐러 더 뽑고요. 아, 전명을 됐고, 일단. 어, 늑대를 엄청나게 뽑, 많이 뽑으시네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일단 멀티 먹고요. 어, 늑대를 한 열한, 한 열한 개 정도 뽑는 것 같은데요. 음, 독도 뽑아주고요. 이건 못 들어가요. 절대 못 들어가고요. 전사. 어, 일단은 멀티를 먹었어요. 팩을 넣어주고. 어, 이, 이건 멀티, 몰래 멀티 가려고 그러나 아니면은 하나 지키고 있는 건가요? 양쪽 일단 지키고 있어요. 오, 늑대를 또 뽑으시네요. 이제 대문, 이제 대문, 대문을 너무 늦게 뽑으시는데. 아, 이거 대문 너무 늦어요. 대문 늦어, 너무 늦어요.
격투 하나 보내죠. 일단 근처에 있나 없나 보고. 전 격투 같은, 격투가를 잡아줘야 되는데, 아, 한 마리, 한 마리만 잡혀도 이거 삼 렙잖아, 삼 렙. 일단 없는 거 확인했고요. 데모, 데모 찍겠죠? 어, 서큐를 벌써 찍네요. 어, 느낌이 찍어주겠다 이건가요? 음, 어, 일단 멀티 먹고요. 일단은 정신을 몰라요. 어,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아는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서 하고, 그쵸? 얘를 이제 피 만회를 넣어야죠, 다시. 그쵸? 나오고요. 서큐. 아, 내 능이, 능이 돌아갔네요. 이거 넣어주고, 아, 느긴, 느긴 찍고요. 오, 느긴, 초반에 느긴을 찍네요. 뭔가 낌새 이상하죠. 늑대 하도 많이 뽑아서. 어, 이걸, 아, 몰라요. 이건 모르겠어요. 이건 모르고 있네요. 아, 조금. 아, 일단 격투가 정찰하고 있고요. 어, 봐야죠. 아, 이거야. 격투 도망가고, 이제. 격투 도망가야 돼요. 어, 일로 도망가야 될 텐데, 글로 가면 죽, 죽는데. 아, 일단 이거 잡혔어요, 이거는. 오, 엠 흰골 감싸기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션 많이 보이고요. 일단 빼놨고요. 느긴은 계속 찍고 있어요. 서큐 느긴. 오, 신기하네요. 아, 이건 근데 본진 털러 가는데 본진 못 털어요, 이거. 안 그러면 뭘 본진 날라오거든요. 와, 느긴 엄청나게 많아요. 아, 얘 좀비 뽑고요. 느긴 네 마리. 좀비 늑대 이렇게 많이 뽑았는데 좀, 좀, 느, 느, 저렇게 많, 많죠. 이제 슬 정찰하고 있어요, 슬슬. 아니요, 일단 멀티 먹고요. 아, 이거 타이밍이 늦었어요. 어딘지 알려고, 보, 보려고 그러는데 나왔고요. 좀비 이제 좀비 뽑고 있어요. 어, 이 멀, 멀티 체크하는 것 같아요. 가겠죠? 이거는 느끼는 뒤치기, 가, 뒤치기 가려고 나오면은 나와라 나와라 이거 기다리고 있죠. 이거 감싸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 는 계속 뽑고요. 서클 또 뽑아요. 음, 신기하게 하시네요. 느끼는 저, 아, 이거 먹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하네요. 법사하고 일단 뜨겠어요.
아, 이제, 이제 알았어. 이제 어딘지 알았어. 이거 보면 알아요. 보면 알아요. 보면 알아요. 보면 알아요. 그죠? 보면, 아, 이거, 이거 취소해야 돼. 이제 취소해, 취소, 그렇죠. 취소해야죠. 서큐버스, 어, 안 죽어요, 이거. 어허. 살리러 가죠? 종려성 엄청 남았기 때문에 안 죽죠? 디펜. 무적 디펜. 아, 어딘지는 알았어, 일단. 아직, 아직이고요. 아, 서큐를 일단 돌아다니고 있어요. 와, 멀티 또 먹네, 여기를. 멀티 계속 먹고 있어요. 아, 돈이 많죠. 멀티가 벌써 이렇게 많아가지고는. 아, 삼 렙 하나 찍었어요. 아, 이거 안 보인다. 전사인가요? 어, 전사가 하나 남았네요. 야, 유니스 계속 뽑고 있어요. 와. 야, 돈 봐요. 와, 엄청나 많죠, 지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많니? 어, 본진, 본진, 어, 본진, 아, 드랑이 알 텐데. 아, 이거 다 죽으면은, 그러니까는. 하나 넣어줘야 되는데. 아, 안 돼요. 이거 여기도 지키고 있어요. 다 지키고 있어요. 힐링 한 번. 안 되죠. 어, 느기, 느기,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아, 이거 컨트롤 실수했어요, 이거. 아, 느기 컨트롤 실수했어요. 아, 어이가 없거든요. 지금 이, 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laughs> 이, 이, 너무 많아요, 지금. 이 본을 나올 시간 됐는데, 됐는데요. 본을 뽑아야죠, 이제. 어, 서큐를 또 뽑아요. 어, 차밍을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 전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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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리파를 뽑고요. 소환사는 계속 나오고 있고요. 아, 이거까지 먹고 있어요. 아, 못 봤네요, 제가. 이렇게 뽑고. 아, 뭘 돈이 남아야지. 멀티를 계속 하려고 그래요. 여기 뭐, 이거, 이거, 이거 먹겠죠? 아, 일단 악령군 또 멀티를 이렇게 따라가주면서 하고 있어요. 는 계, 는 계획 찍고요. 아, 카멘 잘했죠? 아, 일단 버-, 와, 소환사 두 마리, 소환사 두 마리. 어, 이거 컨트롤 해야죠, 컨트롤 해야죠, 컨트롤 해야죠, 컨트롤 해야죠, 그렇죠, 컨트롤 해야죠. 어, 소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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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컨트롤, 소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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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사. 어, 일단, 일단 던지고 죽었어요.
육 렙, 일단, 이제 서크가, 서크는 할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아, 일단 멀티 날라가고요. 멀티 날라갔고요, 이거는. 일단 멀티 날라갔어요. 멀티 먹고요. 어, 디펜, 그쵸. 디펜죠? 전사 들어가면 되고요. 아, 이거 개 잡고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빼줘야 되는데요. 그쵸, 뺐죠. 육 렙 빼면 되죠. 와, 팔 렙짜리 있었네요. 팔 렙짜리 빼면 되네요, 그냥. 와, 팔 렙. 이거, 이건, 이거 다, 이거 다 죽어 상관없고요. 네, 일단 다시, 다시 뺏었고요. 와, 팔 렙짜리가 들어갔네요. 팔 렙짜리. 아, 엔트를 뽑아놨어요. 일부러 방어하려고. 아, 귀찮다 이거죠. 와, 멀티가 정말 많아요. 돈도 많고요. 이, 이, 이 정도로 해방이 멀티 많으면, 아, 이거, 이거, 이거 날라갔어요. 아, 아, 이 멀티 날라갔고요. 이거 필요가 없어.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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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단 멀티는 다 날렸어요. 다시 재건해야죠, 여기도. 아, 멀티 계속 늘어나요, 해방이. 아, 돈 많으니까 두 군데 같이 먹죠. 일단 먹어놓는 거예요. 일단 먹어놓고 오는 거예요. 아, 소환사 계속 뽑고 있어요, 여기에서도. 여기서 계속 뽑고 있고요. 마-, 마법사 계속 뽑고 있고요. 전직을 어디서 하나요? 아, 돈이 너무 많아요. 물량으로 일단 찍어 누르고, 와, 멀티가 해방이 너무 많아요. 이게 악령군이 따라가는 가야 되는데 지금 따라갈 수, 따라갈 수 있는 속도가 아니네요, 지금. 회전을 계속 확인하고 있고요. 아, 빼주는, 빼주는, 빼주고, 빼주고 그것까지. 아, 이건 뭐 또 멀티 먹네요. <laughs> 진짜 지긋지긋하네, 지긋지긋해. 아, 소환사 엄청나게 많아요, 이거. 그냥 막 때리죠, 그냥. 어, 아니, 아까 그래도 그 소환사는 삼사해줘, 그래도. 아, 이거 빨리 먹고 돈을, 축소할 돈이 없어요, 지금 악령군이. 아, 빈간이 악령이 너무 부족해요. 아, 소환해놔, 일로. 마법사. 아, 이게 느긴으로 본진 한 번씩 털어주면 좋은데, 아, 본진 털 생각을 못해. 아, 엔짜 이게 지키고 있으면 개답답하거든요. 아, 전사 나와요, 여기서.
<coughs> 좀 있으면 힐러 나올, 힐러 나오겠는데, 좀 있으면은. 오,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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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그렇죠, 마법. 와, 칠 렙 때 막 나와요. 팔 렙 됐어요. 봐, 봐줘야 되고요. 아, 이거, 근데 이거 잡는다 그래도 뭐 달라질 게 없어요. 그냥 막 때리죠, 그냥. 아, 그래, 어느 정도 때려내도 그래도. 그냥 막 세-, 그냥 때리고 보는 거야, 때리고. 아, 팔 렙 때 또 나왔고요. 엔트. 엔트, 엔트를 계속 보고 있어요. 아, 용이 빨리 떠야 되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네요. 이거 용 대비가 어떻게 되냐가 문제인데요. 일단 해전 계속 보내고 있어요. 어, 아이고, 이거 빼, 빼야죠, 이거는. 그쵸, 그쵸, 그쵸. 멀티, 빨리, 멀티를 최대한 방해를 해야 돼요. 어, 이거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아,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이거는 다시 소환해야죠. 전사 뽑고 있고, 여기서 마법 또, 어, 전사. 어, 소환을 안 하나요? 갑자기 아까운데. 와, 소환을 계속 뽑고 있어요. 일씩 들어가죠. 어, 이, 아, 정신없어서 그런 거예요, 지금? 저거, 아까운데요. 어차피 플랫 여기 안에 들어있어서 상관없는데. 그래도, 아, 손이 못 가요, 손이 못 가요, 지금. 생산력이 지금 부족해요. 여기, 여기 빨리 만들어야죠. 이게 이제 하고 있고요. 빨리 만들어야죠. 돈 남는데. 아, 용이 이제 쓸 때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 안 보이고요. 아, 예, 잠시만요. 여보세요? 아, 예, 말씀하십시오. 네네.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어, 거기 적혀져 있어요, 거의. 한, 거의 한 육십, 칠십 정도, 아, 아니, 그, 어, 델로퍼 같은 경우는 얼마더라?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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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오십 정도만 쓰면, 한 오십에 육십 정도만 쓰면 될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아, 그게 맞을 거예요. 그 저번에 한번 그 했잖아요. 예, 그- 그게 맞을 거예요. 한 사십이나 사십오 정도일 거예요. 그러면은. 네네네네. 그 보시면은 타이어 글자 중에 피에스아이라고 조그맣게 글씨 적혀 있어요. 아, 피에스아이라고 해가지고 그 조그맣게 적혀 있어요. 네네네네. 네, 조그맣게 적혀 있어요. I, I라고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아유, 죄송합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어, 어, 목 던지기! 어, 목 던지기 해야 돼, 목 던지기 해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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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비싼 건데, 이거. 아, 비싼 거 그냥 죽여, 죽어, 죽어, 죽어. 아, 죽었어요, 그냥. 아, 그래. 아, 여기, 어, 여기, 여기 일단 나한테 오시 왔어요. 아, 저자 심해서 죽었어요. 일단 느긴으로, 느긴으로 잘 걸 해주고 있고요. 저 엔트 방어선이 없어가지고, 소환사 계속 뽑고요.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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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사, 이제 사제가 나와요. 아, 여기는 뭐, 만화가, 만화가 다 따라갈 정도로. 그쵸? 아, 이거 악령은 또, 그렇죠. 이제 용, 어, 용량 일단 안 찍고, 딴 거, 일단, 이제 먼저 이거, 이제 용이나 그런 거를 하려고 그래요. 어, 자원이 슬슬 이제 마를 텐데, 멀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좀 있고, 이거 없고요. 없고요. 여기 조금 남아있고요. 여기 아직 좀 남아있고요. 여기도 좀 남아있어요. 이거 멀티를, 악령군이, 이게 멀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아, 해방도 지금 정신이 없어요. 해방, 해방 정신이 없어요, 지금. 아, 여기 또 가고요. 아, 지금 정신이 없, 정신이 없, 정신이 없어요, 둘 다. 어, 이거 안에 있는 거 다 죽었어요. 아이고. 아, 이 만화가 없는데 이제 만화 따라, 떨어져요. 아, 법사 계속 뽑아야 돼요, 법사는. 엔트를 더 뽑, 뽑, 뽑거나 그래가지고 막아야 될 것 같은데요.
와, 십삼 렙이에요. 이거 이제 십이 렙이네요. 장로로 만들어야 될 텐데, 이런 거는. 그래서 빨리 전직해줘, 전, 전직해, 전직해, 빨리 전직해줘. 일단 드래곤 거의 다 찍혔어요, 거의. 서큐버스가 생산속 빨라지기 때문에 좋고요. 아, 이거 요, 요, 용을 못 막을 것 같아, 이러면은. 이거 지금 너무 후달려가지고 용을 못 막을 것 같아요. 아, 십일 렙 있고, 아, 이게 중요, 중요, 십일, 십이 렙, 아, 아까워요. 십일 렙 죽었어요. 아, 지금 정신을 못 차려요, 지금. 네, 장난 하나 나왔고요. 아, 정신을 못 차려요, 지금. 아, 어, 씨, 아, 안 돼, 죽으면 안 되죠. 장로 나와, 장로 나와, 그 장로 나와야죠, 그렇죠. 힐 다시. 그렇죠. 이게 다시 장로 뽑아야 되고요. 아, 용이 이제, 이제 용이 슬슬 올, 오, 오, 올, 올 때 됐는데, 용 어디 갔나? 용이 어디 갔죠? 용이, 어, 용가리가 어디 갔니? 어, 여기, 여기 있네요. 일단 멀티를 하고요. 아, 이거 힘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지지. 아, 힘들어요, 힘들어. 지지요. 악령을 좋았네, 이번에. 네, 수고하셨습니다.